안녕하세요. 슬기로운 웹 3.0 생활 미니 챌린지를 진행합니다. 웹 3.0이 무엇인지 대해 알아보는 시간으로 5일 동안 진행하는 챌린지입니다. 웹 3.0 넥스토 이코노미 김미경 강사님 외 8분의 강의 내용을 참조했고요. 웹 3.0에 속하는 앱에 대해 참여하기 전에 먼저 기본을 알아보는 시간으로 진행을 합니다. 그리고 실전은 유료이기 때문에 공유하지 않습니다. 첫 번째 시간으로 Web의 역사입니다. 화면을 공유하겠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인터넷이 1970년도에 처음 탄생을 했습니다. 20여 년간 학자, 연구자, 일부 학생들만 사용을 했었는데요. 그 이유는 하드웨어의 장치 간의 제어 신호와 데이터의 흐름만으로 이용했기 때문에 컴퓨터 기계를 가지고 있거나 컴퓨터에 접해 있는 사람들만이 이용이 가능했습니다. 70년도면 제가 태어난 시대에서 20대까지이니까 고등학교 졸업 후 취업 나가서 처음으로 컴퓨터를 이용한 시기이기도 합니다. 월드 와이드 웹이 1989년 3월에 탄생을 하면서 1990년대 문서의 인터넷 앱 1.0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. 2000년대 후반부터 현재까지 참여 가능한 플랫폼 앱 2.0 시대로 진행 중이며 웹 3.0의 정의는 아직까지 결정되어진 것이 없습니다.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가상지갑의 개념으로 소유권을 중요시하며 강조하기도 하고요. AI 기술을 이용한 높은 수준의 지식인 semantic 앱 개념도 만들어진 상태입니다. 그리고 사람과 기계의 물리적 연결로 신뢰를 바탕으로 한 앱이 하나둘씩 나오고 있는 중인데요. 프로토콜 경제를 토대로 두고 운영하는 회사들도 있습니다.
이런 변화의 속도가 왜 2.0 시대보다 빠르게 진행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그래서 정말 공부하고 학습하지 않으면 거부하게 되고 심지어 부정적으로 자신을 몰아가기도 하기 때문에 이제는 노동이 아닌 공부와 학습으로 미래를 준비할 수 있기 때문에 얼마만큼 새로운 지식을 이해하고 받아들이는지에 따라서 추구의 전환에 함께할 기회가 생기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도 도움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5일 동안 웹 3.0을 짧게나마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